하나님의 말씀은 제가 시편 29편 제가 10절과 11절 제가 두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도다. 아멘. 아마 여러분들은 바닷가에 가면 그 바닷가에 포구들이 있거나 혹은 가파른 곳에 밀려오는 파도를 막기 위해서 방파제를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방파제가 없으면 파도가 맹렬하게 밀려올 때 방어가 되지 않아서 안에 있는 주민들이나 또는 농작물 같은 것들이 심각한 피해를 입기 마련이죠. 그래서 바닷가의 방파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작년인가 재작년 우리나라의 저 강남 지역에 특별히 폭우가 많이 내려서 침수가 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홍수가 나고 침수가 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모래주머니를 많이 만들어서 대문 있는 쪽에다가 준비를 해놓고, 어떤 사람은 또 콘크리트를 가지고 벽돌을 쌓아가지고 물이 자기네 집 쪽으로 흘러 들어오지 못하게 그렇게 작업을 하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상상을 뛰어넘는 홍수와 같이 밀려오는 일들 앞에서 인간은 지혜를 발휘해서 예방을 하고 대비를 해서 그 홍수의 피해를 최소화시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즘은 영상이 발달을 해서 세계 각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일들을 다 영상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예를 들어 몇 년 전에 일본에 지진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심각한 쓰나미가 밀려 들어와서 일본의 원자로가 파괴되고 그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 다음에 많은 재산을 잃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영상을 통해서 보았겠지만 그 쓰레기 더미와 함께 밀려오는 바닷물과 함께 그 바닷물이 닥치는 곳에 있었던 배라든지 집이라든지 자동차가 마치 종이조각 같이 떠올라 밀려내려가고 파괴되고 부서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꽤 오래됐지만은 아이티에 지진이 났을 때 무려 30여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던 것을 우리는 생생히 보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작년, 재작년에 걸쳐서 저 그리스와 그 다음에 여기 오스트레일리아에서 화재가 발생, 산불이 나서 그만 온 세계가 불타는 참상을 우리가 친히 목격한 바 있고, 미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겪는 여러 가지 지진과 산불 등에 의해서 입는 피해 같은 것들을 수시로 보고 있는 현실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은 지금 세계가 종말을 맞이할 때가 얼마나 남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세계 그 종말 시계라고 하는 것이 해마다 유엔에서 발표를 하게 되는데, 보통 11시 55분이면은 좀 평화로운 시기거든요. 근데 지금 전 세계가 직면하고 있는 지구 종말 위기 경보가 11시 57분, 58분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생태계의 파괴, 재난, 그 다음에 인간의 광폭한 성품으로 인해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사건들, 그 다음에 증가되고 있는 핵무기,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종말 시계가 점점 점점 12시 폭발 시간을 앞두고 달려가고 있다 하는 보고를 계속해서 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종말의 조짐들이, 징조들이 곳곳에서 보여집니다. 몇 가지 현상을 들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전쟁이죠. 자, 결국은 대한민국도 핵무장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세계가 점점 점점 핵무기를 줄여야 되는데 오히려 핵무기가 증가되고 있고, 그 다음에 핵무기를 개발하는 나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볼 때 이 전쟁은 필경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를 파괴시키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참혹한 참상을 불러일으킬 것이 분명하다고 하는 의식을 갖게 한단 말이죠. 그런가 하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진이라든지 홍수라든지 가뭄이라든지 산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 벌어지고 있는 재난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항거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상황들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집에 물이 들어오지 못하게 모래주머니를 만들고 그 다음에 방벽을 조금 만든다고 해서 안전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생태계가 무섭게 파괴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영상에 보면은요, 물조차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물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뭐 플라스틱 병에 들어있는 그 물병 안에 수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있어서 이게 사람의 몸에 축적이 돼서 사람을 장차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건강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할 만큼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미세 플라스틱이 얼마나 전 세계에 만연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 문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이렇게 많은 문제들을 야기하고 있는 것에 가장 중심에서 가장 포악해지고 악해지고 있는 게 뭐냐면 인간성이거든요. 자, 사람의 마음속에 재난을 바라보고 전쟁의 위기를 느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살고 있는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들로부터라도 조심하고 모든 것을 절약하고 절제하고 조절하는 능력을 발휘하고 성품을 착하게 하고 정말 어질게 만들고 자비하게 해서라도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할 권리를 빼앗지 아니하는 덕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 세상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계의 모든 사람들의 인간성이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폭력이 극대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꽤 오래전에 한 미국의 신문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는가 하면은 뉴욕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80%가 정신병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만큼 사람들의 정신이 온전하게 살아가고 있는 가치를 전부 잃어버렸다고 하는 거예요. 전부 이기주의, 개인주의, 쾌락주의, 물질주의 등등에 의해서 인간이 폭력화되고 쾌락화되어서 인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의가 없고 그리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거룩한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에서 성숙한 사람인가 성숙하지 못한 사람인가는 뭘 보고 하는가? 뭐 그 사람이 가진 재산이 많고 지식이 많고 그 다음에 학력이 높고 뭐 이 세상의 스펙을 가지가지 다 갖추고 살아가는 데서 사람이 사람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옆에 있는 사람에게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가라고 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 나와 함께 사는 가족이 나 때문에 행복감을 느끼는가? 나와 함께 있는 친구가 나를 통해서 행복감을 느끼는가? 한 공동체에 나와 함께 있는 교인이 나를 보고서 행복해지고 나와 함께 있는 것이 행복해서 견딜 수 없는 기쁨이 되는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가? 여기에 인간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피해를 입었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손해를 입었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 저 사람 내가 보기 싫어한다. 뭐 등등 인간관계가 무참하게 깨어지는 개인주의가 만연하고 이기주의가 팽배해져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면은 사람들이 행복해하지 않아요. 나와 만나는 사람이 나를 보고 행복해하지를 않아요. 나와 더불어 있는 사람이 나를 보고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사회가 그러할진데 여러분 지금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교회 안에서 서로에게 갈등과 불신과 그 다음에 미움과 증오를 가지고 사람에게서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세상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인간성이 파괴된 세계가 종말에 가까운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작은 계시록이 말하는 마태복음 23장과 24장을 말씀하시면서 종말의 징조를 이야기하는 가운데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전쟁과 기근이 있고 그 다음에 미움과 증오가 있는 것들을 다 말씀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결론을 예수님이 무엇으로 내리는가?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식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서 사랑이 식어지면 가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일 수 있는 것은, 다른 동물과 구별되는 것은 사랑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이해해주고 관용해주고 용납해주고 그 다음에 희생해주고 감싸주는 이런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그런 모든 것을 상실한 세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이 징조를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에서는 무엇으로 지금 표현을 했는고 하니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라고 하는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홍수 때. 자, 지금 홍수가 밀려옵니다. 홍수가 뭡니까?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물이잖아요. 파괴적이고 극한 힘을 가지고 있는, 강렬한 폭력을 가지고 있는, 폭력성을 가지고 있는 물을 홍수로 지금 비유를 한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홍수 그러면 얼른 머리에 뭐가 떠오르는 거 아니 노아 홍수가 생각이 나요. 여러분, 홍수 때 노아의 가족 외에는, 그리고 방주에 들어간 동물들 외에는 그 어느 것도 살아남지 못하고 다 목숨을 잃고 죽어버린 사건을 우리는 노아의 홍수에서 보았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자연계에서도 그러한 홍수가 일어나서 생태계를 파괴하고 인간의 문명을 파괴하고 인간의 문화를 전부 말살해버리고 마는데, 지금 우리 인간의 삶 속에서도 홍수와 같이 밀려오는 불가항력적인 상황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막을 수 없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대처할 수 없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싸울 수 없는 막강한 세력이 내 앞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인류의 역사에서 얼마나 많은 전쟁들이 일어났습니까? 그러나 인류가 그 전쟁을 평화롭게 아름답게 끝낸 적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수많은 희생을 내고 굴욕과 참패와 실패를 맛보면서 전쟁이 끝나고, 그리고 또 얼마 있다간 또 전쟁이다. 또 얼마 있다간 또 전쟁이다. 인류 문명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말해요. 홍수 때에 여러분, 지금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항거할 수 없는 많은 일들과 부딪히면서 살아갑니다. 질병이 그렇죠. 재난이 그렇죠. 가난이 그렇죠. 우리가 살고 있는 삶 자체가 홍수와 맞닥뜨려져 있는 난감한 상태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홍수 때에 내 앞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방어벽이 있어야 된다. 그 홍수를 막아내려면 그 홍수가 밀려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방벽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로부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불가항력적인 일을 당한 사람들을 향하여, 다가오고 있는 수많은 사태들과 상황들을 향하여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우리 앞에 좌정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밀려 들어오는 홍수와 같은 재난을 막아내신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진리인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지혜가 아무리 높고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훌륭해도 자기를 향해서 밀려 들어오는 상황을 막아내지 못합니다. 아니, 병 들고 싶어서 사는 병 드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업이 실패를 하는 경우 실패를 원해서 실패하기를 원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실패가 어디 있습니까? 다 싫어해요. 다 거부해요. 다 다가오지 않기를 바래요. 그런데 다가온단 말이에요.
의사가 막아줍니다. 약이 막아줍니다. 지식이 막아줍니다. 인간의 경험이 막아줍니다. 그런데 완벽하지 않잖아요. 불완전하잖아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었던 여인이 예수님 앞에 오기 전에 마가복음은 뭐라고 기록을 합니까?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겪었고 12해 동안 그 병을 밀어내고 그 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오히려 괴로움을 받았다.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인간이 이 세상을 살면서 나를 향해서 밀려오는 불가항력적인 일들을 내 힘으로 못 막는단 말이에요. 내 힘으로 밀어낼 수가 없어요. 내 힘으로 숨을 수가 없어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막아낼 방법이 없는 거죠. 그때 여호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왕으로 좌정하셨다. 이 좌정이라고 하는 말은 왕은요, 왕좌가 있잖아요. 그 왕 의자에 딱 앉으셔서 팔걸이에 팔을 딱 대고 버티고서 내 앞에 앉아 계신다. 그가 좌정하신 능력과 영광을 가지고 나를 향해서 밀려오는 홍수와 같은 불가항력적인 상황과 맞서시고 계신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눈으로 실감하면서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됩니다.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의 등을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등을 봐요. 왜? 나를 향해서 밀려오는 홍수와 같은 재난과 고통과 질병과 가난과 슬픔과 억울한 일을 향하여 막아내고 계시는 좌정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지는 거룩한 기대입니다. 내 힘으로 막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앞에 왕으로 좌정하십니다. 여러분, 왜 왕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가? 왕은요, 자기 백성에 대한 의무가 있거든요. 권리만 있는 존재가 아니라 의무가 있어요. 자기 나라 백성을 향해서 뭘 해줘야 됩니까? 평안하게 해야 됩니다. 적군으로부터 섬을 보호하고 자기 백성을 보호하는 무력이 있어야 되고, 자기 백성들이 먹고 살며 생활할 수 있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조달해 줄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는 홍수와 같은 어려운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셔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생명을 지키고 우리의 삶의 안정을 지켜나갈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이 막아주신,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이 은혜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거룩한 은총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대군을 수십만 명을 끌고 왔죠.
예루살렘을 에워쌉니다. 그리고 산헤립이 편지를 보내서 히스기야에게 항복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구하신다는 그 말을 믿지 마라. 누가 나의 손에서 이스라엘 너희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 항복하라. 히스기야가 자기 백성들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입을 다물고 있으라 그러고 그가 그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베옷을 입고 그 다음에 그 편지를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제가 지금 마치 아이를 낳으려 하나 낳을 힘이 없어서 고생하고 있는 여인과 같습니다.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낳을 힘이 없는 거예요. 고난이죠. 나이도 죽고 자기도 죽게 되는 거예요. 산모도 죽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그런 형편입니다. 하나님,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구원해 주십시오. 그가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죠. 하나님께서 그 밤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루살렘을 에워싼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일시에 떼죽음을 시켜버리시니까 화살 하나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쏘지 못하고 앗수르 군대가 멸망을 하고 남은 사람들이 돌아가죠. 여러분, 돌아간 앗수르 왕은 자기 신전에 들어갔다가 자기 신하들과 자기 측근들에게 암살을 당하고 죽어 그의 아들이 앗수르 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기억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내 앞에 나를 보호해 줄 것이라고 물질을 놓지 마요. 사람을 놓지 마요. 지식을 놓지 마세요. 인간의 경험을 놓지 마세요. 여호와의 신 하나님이 왕으로 좌정하셔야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 향해서 밀려 들어오는 홍수와 같은 어려움과 맞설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그 뒤에 있는 홍수를 향해서 지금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에게 뭘 주신다고 그랬는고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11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그랬어요. 힘. 여기서 말하는 힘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힘은 어떤 건가 하면 맞짱 떠서 이기는 거, 맞붙어서 싸워서 이기는 거. 다윗이 그렇잖아요. 다윗이 무슨 자기 힘으로 이겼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골리앗을 싸워 이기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나보다 강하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물리칠 수 없는 원수와 같은 세력들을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힘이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이 우리에게 차고 넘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이 우리의 능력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이기고 다니엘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그들이 당하는 모든 고난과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고 이겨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여기 힘이라고 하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 아니? 감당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기도해도 해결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매달려도요, 변화가 안 일어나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감당해야지. 그 괴로움을 감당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감당하면서 살아야 되고요. 괴롭히고 속상하게 하는 사람을 붙들고 함께 살아야 되잖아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참 많은 성도들이 아, 왜 저 집에서 저렇게 살지? 차라리 그냥 갈라서고 말지. 아유, 차라리 도망가면 더 좋겠다고. 이러는 사람들의 소리를 많이 들어봤어요. 왜? 폭력적이지요. 술주정하지요. 그 다음에 욕지거리 하지요. 그냥 입에는 술, 담배를 그냥 품기고 그걸 그냥 먹고 마시고 가족들에게 가장 힘들게 하는 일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말이에요. 은혜를 받은 교인들은요, 묵묵히 그런 남편을 감당합니다. 불순종하고 불효한 자식들을요, 끝까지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도 봤고요. 장애인 자식들을 끝까지 곁에서 돌보고 끝까지 곁에서 케어하면서 끝까지 사람다움을 잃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는 그 부모들의 사랑과 그 인내를 봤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나요? 안 돼요. 때로는 가난도 감당해야 되고, 때로는 병도 감당해야 되고, 때로는 개선되지 않는 상황도 감당해야 되고, 나에게 십자가와 같이 무거운 짐이 되는 사람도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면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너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여러분 감당할 만하니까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시험을 주는 일이 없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만하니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감당하려고 하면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요즘 인간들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완악해져서 감당하지 않고 버리고 살상하고, 여러분 그러는 것들을 얼마든지 보잖아요.
어저께 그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에 정말 눈물이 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 봤어요. 그 사람이 장애인이더라고. 오른손이 조금 짧더라고요. 요렇게 하고 장애가 있는데 왼손은 이거 올리지는 못해. 여기 근육 그 장애가 있어서 이렇게 올리면은 아파서 올리지를 못한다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된 손을 가지고 왼손으로 피아노를 치는데, 이야, 왼손 하나를 가지고요 피아노를 치는데 그 소프라노 곡을 이렇게 쳐나가면서 나머지 손가락으로 화음을 계속 넣는데요. 음악대학 교수가 탄복을 하더라고요. 기가 막힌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클래식이고 뭐고 못 치는 게 없을 정도로 치는데, 정말 너무, 야, 대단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 장애를 가지고 피아노를 치고 나중에는 연주회를 하는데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계명대학교 음대 교수가 놀랍다고 찬사를 보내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힘으로 감당치 못할 게 없어요. 다 감당할 수 있는 거야. 사람들이 이기적인 욕망과 그리고 자존감 때문에 감당치 아니하고 악한 일을 하는 것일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힘을 줍니다. 그 다음에 또 뭘 주신다고 그랬는 거 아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신다. 자, 홍수가 밀려오는데 막 두렵고 그다음에 막 공포에 질려가지고 막 어쩔 줄 모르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소리 지르고 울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저 보면서 올 테면 오려구나. 내가 고난 속에서 진리를 체득하리라. 이런 믿음 가지고 자기를 향해서 밀려오는 홍수와 같은 재난 앞에 맞서는 거예요. 평안함을 잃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근심하지 않습니다. 슬퍼하지 않습니다. 탄식하지 않습니다. 낭망하지 않습니다. 평강이 그의 마음속에 강같이 흘러 넘칩니다. 바울과 실라가 비록 감옥에 갇혔지만 기도하면서 찬송하면서 그 아픔과 괴로움을 이기고 그리고 그 빌립보의 감옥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신령한 감동을 끼친 것 같이 참된 평화로움을 나타내고 다른 사람들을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의 복을 줍니다. 지금 우리 앞에 위기가 점점 고조되고 어려운 일들이 가중되고 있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평강을 충만하게 주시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축복보다 더 멋진 것이 없고 은혜로운 것이 없는 거예요. 오늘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에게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들 앞에 홍수처럼 밀려오는 수많은 어려운 일들과 시험들이 있지만 주님이 주시는 이 평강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좌정하신 여호와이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면서 감사하면서 사는 거룩한 기쁨이 여러분들의 삶의 능력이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홍수 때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막을 수 없는 고난과 괴로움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왕으로 계시면서 막아주시는 줄 믿사오니 감사하옵고, 우리가 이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우리를 향해서 물밀듯 밀려온다고 할지라도 두렵지 아니하고 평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